10, 9, 8, 7, 6, 5, 4, 3, 2, 1, 0.
용왕대제에 강림하시어 이 공양 받아 주소서. 온 누리 맑은 향기 가득 가득 채우시어 해탈 열반의 언덕까지 오르게 하시옵고 성불의 꽃 피우기 위해 이 꽃 올리오니 염불님과 용왕대신님 보살펴 주시옵고 감로차로 가득 떠 지심으로 받들어서 거룩한 미묘법전과 용왕대신전에 고개 숙여 올리오니 원하건대 자비하신 연심으로 받으시옵고 선망조상 극락왕생 자손들은 창성하여 복된 국토에 살게 하소서. 시방겁게 염불님과 용왕대신님께 올리오니 나와 이웃들이 무명을 밝히시어 미묘 광명 내려주소서. 온 정성 다 모아서 용왕대신님께 올리오니 영원불변 진리의 맛 하루 속히 얻게 하여 행복한 삶 누리게 하소서. 깨끗이 익은 쌀을 용왕대신님께 올리오니 선열미 미묘맛 얻어 법열의 기쁨 누리게 하소서. 용왕대신이시여 정유년 용왕대제에 동참하신 일체 영가와 법연원 가족 모두에게 거룩한 미묘 가피를 내리시어 일체 소원 대원성취되게 하소서.
일체 성인님께 정례.
법기 26년 용왕대제 발원문. 수많은 죄업의 나날들 무명으로 쌓은 살생의 업장을 녹이기 위해 무량 광명으로 비추시는 연불림이시여, 저희들 아름다운 산천 뭇생명의 찬란한 삶을 기리며 수많은 미물과 생물들에게 맑고 향기로운 법음을 들려드리려 하나이다. 연불림이시여, 거룩하고 영험한 위신력으로 자연과 호흡하는 참다운 법에 들어 생명의 존귀함을 되새기나이다. 님이시여, 용왕대신이시여, 그간 무심히도 저지른 수많은 살생의 죄를 참회하며 이 대자연에서 기도하고 있음은 보리심을 밝히기 위함이요. 나무 미묘 염불림.
나무 성가 부중 강림 법회.
주의 대광명 영원한 진리 세세생세 길이 본래 맑음이라 그 모양 이름하여 염불림 우리 염불림 일체 성인의 근본이며 모든 중생의 염원 명불림 정각을 발원하오니 이 중생 무명을 밝혀주소서.
나무 삼주호법 위태전신 대한민국 법연원 경북교구 대구교구 충청교구 각기 각도량 대구교구 경북교구 중구법왕사 북구법룡사 동구법수사 성서법회사 서구법광사 달서법락사 경산법종사 울산태화사 거창원연사 상주 광명사 문경흥덕사 안동반야사 구미대덕사 김천연성사 영주묘각사 포항용련사 경주만연사 영천법성사 충청교구 대전서구 계룡사 대전중구 호연사 보령수덕사 서산대성사 공주수미사 천안칠보사 충주 서강사 청주기흥사 각기 각도량 동해바다 감포 용왕대제 흥공동참 발언제자 일체 모두 도손모아 고개 숙여 합장 발언하옵나니 법연중 정혜생 큰스님 법연중 정혜생 큰스님 그 사바세계 법연중 대한민국 정혜생 큰스님 법체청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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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언하옵고 무인생 문신자 보채 무인생 문신자 보채 무인생 문신자 보채 일체심중소구소망 성취 살펴주시옵고 금일 용왕대제 2차 인연공덕 어류중생 해탈발언 금월금일 설단이 분향 헌공 이해청 제체수미 건성가민 금병일심 선진상 나무 일심봉처 안구 제대 용왕전 천수 연민 지지정 각방 신통 지묘려 원화금차 지극지정성 그 사바세계 대한민국 법연은 법연중 충청교구 대구교구 경북교구 중구법왕사 북구법룡사 동구법수사 성서법회사 서구법강사 달서법낙사 경산법종사 울산태화사 거창원연사 상주광명사 문경흥덕사 안동반야사 구미대덕사 김천연성사 영주묘각사 포항용연사 경주만연사 영천법성사 대전서구 계룡사 대전중구 호연사 보령수덕사 서산대성사 공주 수미사 천원칠보사 충주 서강사 청주 기흥사 각기각도량 동해바다 감포 용왕대제 흥공동 참바른 제자 정혜생 큰스님 정혜생 큰스님 정혜생 큰스님 무인생 김 문신자보채 무인생 문신자보채 무인생 문신자보채 병신생 주영숙 보채 계묘생 이미영 보채 이민생 정인남 보채 이민생 공덕인 보채 신축생 시혜자보채 경신생 김복은 보채 을사생 김태영 보채 정유생 선웅 보채 병신생 장성우 보채 경자생 최재욱 보채 병신생 최지분 보채 경술생 최축자 보채 신묘생 이시분 보채 무인생 김노미 보채 신축생 김장숙 보채 이민생 황혜정 보채 을사생 김수경 보채 병원생 원미선 보채 임진생 이정혜 보채 개미생 오하자 보채 병원생 양은희 보채 기우생 양은영 보채 갑신생 김춘래 보채 정유생 김수전 보채 무술생 홍수연 보채 신묘생 김춘년 보채 기우생 김현옥 보채 병신생 김서원 보채 병신생 조다이 보채 신사생 이강숙 보채 임진생 이수경 보채 기후생 이유정 보채 병호생 서연숙 보채 기생 박순옥 보채 무자생 박곡지 보채 병진생 조상우 보채 무신생 김선옥 보채 이민생 피강호 보채 신묘생 김기옥 보채 정유생 남미아 보채 을사생 하재익 보채 기생 이다겸 보채 병술생 박숙진 보채 정혜생 김영복 보채 을축생 오구택 보채 기사생 이현수 보채 금일용왕대제 그 대한민국 사바세계 법연은 법연중 충청교구 대구교구 경북교구 금일용왕대제 동참제자 일체 모두 8대 용왕 대신전에서 금일 동참제자 동서남북 팔방사방 옹호하여 주시어서 금일 2차 인연 정성 살펴주시어서 음주금지 살펴주시었고 음주금지 금연 살펴주시었고 병고에 딸리신 건강 살펴주시었고 등남등녀 등남등녀 살펴주시었고 좋은 인연 결혼 성취 살펴주시었고 법적 문제자 법적 문제 속도 해결 원만성취 살펴주시었고 부동산 문제자 부동산 속도 해결 원만성취 살펴주시었고 직장 문제자 직장 문제 속도 해결 원만성취 살펴주시었고 시험자 시험 합격 원만성취 살펴주시었고 동서남북 팔방사방 좋은 인연 공덕 살펴주시어서 상업자 상업재수 사업자 사업재수 재수 재수 성취 살펴주시었고 용왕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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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대신. 용왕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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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용왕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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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대신.
야바라밀다신경 관자재보살행시 안야바라밀다시 저견오온계공도일체고액사리자 색불이 공공불이색 색즉시 공공즉시색 수상행시 역부여시사리자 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증 부증불감시고 공중무색 무수상행식무안이비설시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내지무노사.
바른 마음 바른 행동 바른 생활로 정법 수행 바른 사람 되오리다. 유강무학 영각으로 무상정각 바른 성인 되오리다. 대지혜 대자비 대법력으로 일체중생 바른 스승 되오리다.